우리 조오련 씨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. 내가 두 시간을 수행을 하면 마치 오 분을 하는 것 같다, 이런 이야기했습니다. 그런 수행을 즐겼던 것입니다.
제가 수영을 오래 하다 보니까요, 무아지경, 초능력적인 세계를 한 두 번 들어가 봤어요.
예.
한 번은 저 한강 육백 리 할 때 잠수교에서 동작대교 가는 순간에 내가 시간을 잊어버렸어요. 한 오 분 하다 나온 줄 알았는데 두 시간 시간이 흘러버렸어요. 독도 할 때도 제가 분명히 두 바퀴 돌아서 야 그만 돌다 힘든다, 내일 더 돌자 그랬더니 아니야 세 바퀴 돌았어.
예.
그러니까 한 바퀴가 어디로 가버린 거예요. 저는 그 희열 맛 조금 한번 보고 싶어 갖고, 그 희열의 맛이라는 게 시간이라든가 양이라든가 그건 아주 미소하고 짧은 순간이지만 그 쾌감 희열을 느낄 때는요 이 세상 뭐하고도 바꿀 수가 없어요.
야.